아프리카 동남아 동남아 빠밤. 나 안 끓인 라면. 잠시 브레이크 타임을 가지고 곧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배가 좀 꺼졌나요?
네, 난 안 꺼졌어. <laughs>
하지만 우리가 소개한 게 있으니까 끝까지 한번 힘을 내서 먹어보도록 합시다.
네.
이거 둘 중에 하나 뜯어볼까요? 근데 이게 둘 중 하나는 비빔라면이고 하나는 국물인데 둘 중에 뭐가 국물이고 뭐가 뭔지 몰라요.
흔들어 보면 안 보여요. 무게? 아니, 이게 비빔 같아요.
진짜?
<laughs>
왜요, 왜?
왜? 그 이유가 뭐야?
좀 더 그 양념 소스가 안에서 묵직하게 잡아주는 것 같은데?
묵직해? 그런 것 같기도.
두둥.
딴 따라라따라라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왕뚜껑 맛 스프가 들어가네. 이게 그리고 매생이 스프를 써요, 이게.
음.
왕뚜껑 스프에 매생이를 넣는다고요?
Try? 네. 네. 제가 어레인지 했습니다.
아.
아.
우와!
오!
오.
이거 나오면 괜찮을 것 같아, 시판에.
것 같아, 시판에는.
넣어볼까요?
오, 나 걱정돼, 이거.
너무 녹는 거야.
오, 정말 기묘한 라면이다.
근데 이거
오. 향도 매생이 향이 나네요. 잘 섞으면 면이랑 섞이죠?
음. 왜 난 맛있겠구만.
이게 왕뚜껑이 아니라 너구리를 만들어주는데? 너구리 국물 맛은 우동 약간 해산물 맛이 나잖아요.
아,
어때요?
나쁘지 않아. 어른들이 좋아할 것 같아.
아, 그럴 수는 있겠다.
입이 안
그런가? 나 맛있는데요?
네, 맛있는데.
너구리에, 너구리에 근데 해조를 조금 더 넣어야 돼.
그 너구리 맛 나죠? 다시마가 더 나죠.
아, 그런 것 같아요.
아, 맛있는데요?
음.
또 새롭게 도전해볼 라면은 인도네시아의 미고랭입니다. 요즘에 우리나라에서 이게 진짜 많이 수입이 돼가지고 쉽게 구할 수도 있거든요. 미가 그러니까 면이 볶, 고랭이 볶다라는 뜻이에요. 볶음면인데 제가 먹는 방법이 있는데 그 방법을 한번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이 라면을 골라봤습니다. 그럼 출발해볼까요?
그거?
<laughs> 고! 면을 다 삶았습니다. 이런 동남아 쪽 음식 특징이 향료가 되게 많잖아요.
네.
그래서 얘도 이 조그마한 라면에 5가지가 들어가요. 분부라고 그냥 스프예요. 훈제.
음.
얘는 삼발이라고 얘네도 매운 음식을 많이 먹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이 삼발이 들어가고 그다음에 이거는 끝잡이라고 읽어요.
음.
이 간장 소스예요.
음.
이거는
음.
오일이 들어가요. 이거는 양파를 볶은 거.
네. 아.
이렇게 5가지가 들어가서 맛을 냅니다. 비벼볼까요? 그냥 이것만으로 사실은 맛이 있어요. 일단은 비빈 상태로 한번 맛을 보죠.
음. 음. 맛있는데 좀 짜요, 제.
짜요.
짜지?
간장치킨 그거 소스랑 비슷한 거죠.
음, 음, 음,
<laughs> 간장치킨과 매우 흡사한 소스 맛이 납니다.
음.
사실 인도네시아에서 실제로 migoreng 먹을 때 이렇게 많이 토핑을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따라해보니까 훨씬 나은 거예요.
어,
이렇게 있으면 저는 여기 토마토를 얹어요. 토마토 자체가 나트륨을 배출해주는데 되게 도움이 되는 식품이거든요.
아,
만물상 이런 거 <laughs> 이게 좀 짜잖아요.
네.
그래서 계란 후라이 반숙된 걸 넣어서 노른자 터트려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.
아, 이렇게? 이렇게 해서 맛있을 것 같은데.
어때?
먹어보겠습니다.
<laughs> 훨씬 낫죠?
음, 계란 노른자가 그렇게 비린 것도 느껴지지도 않고, 일단 짠 것을 잡아주네요. 맛있어.
내가 찍어줄게.
신기하다.
<laughs> 내가 찍어줄게.
훨씬 맛있어요.
음.
훨씬, 정말 훨씬.
이거는 인도네시아에 가보고 싶게 만드는 맛이야.
이게 맛이 풍성해졌어요.
어.
짠맛도 잡아주고 토마토의 산뜻한 맛도 같이 들어오고 느끼하지도 않고 짜지도 않고 정말 입안 가득한 풍미?
음, 음,
<laughs> 앞으로 migoreng 드실 분들 이렇게 한번 추라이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
음,
너무나 맛있는 것.
음. 집에 갈 때 이거 사가야겠다, 미고랭.
맛있어요. 근데 맛있어요.
아, 그리고
대만 라면인데 홍콩 친구가 준 거거든요. 고기가 진짜 들어있다 이러는 거예요. 그리고 가격도 꽤 비싼 편이고. 그래서 이 대만 라면 실제로 뭐 외국 관광객들 뭐 사 먹고 이런 게 아니다 보니까 전부 다 한자라서 알아먹을 수가 없어요. 내가 알 수 있는 건 오직 500cc와 3분이라는 단어뿐이죠. 일단은 면이 확실히 달라요, 지금. 엄청 얇거든요.
네.
오, 우와. 오, 스프가 장난 아닌데?
대량으로 <laughs> 푸짐한데요?
<laughs> 이렇게 큰 스프는 처음이야. 그 다음에 뭐라고 써진 건가? 그런 건가? 그 육즙. 육즙을 이렇게 넣어놓은 거 아닐까요? 이거는 그 어쨌든 뭐 그거 이거. 얘도 뭔가 근데 느낌이 뭔가 더 들어있어.
인터넷에 찾아보면 레시피가 있지 않을까요? <laughs> 면 이름은 뭐예요?
면 이름은 이것도 못 읽겠어. <laughs> 너의 정체는 무엇이냐? I found it. <laughs> 아이 라멘 넷이란 곳에서. 어?
이거예요?
이거 맞아.
컵라면인데 근데?
컵라면인데?
오!
역시.
오!
오.
아, 그러면 우리 어쨌든
음.
일단
필요 없죠 이제?
어쨌든
어쨌든
<laughs> 자, 이제 가봅시다.
나왔으니까.
근데 이거 몇 분을 그러면 해야 돼? 뭐 대충.
대충 뭐 3분이면 돼.
아, 가자 가자 가자.
보통 3분 말고.
뜨거 뜨거. 대만 사람들 이거 보면 진짜 비웃겠다. <laughs> 응? 물었다. <laughs> 자, 이런 간장 비슷한 걸.
네.
어?
맛있어요?
디용.
왜요?
바로 반전이에요.
맛있어요?
이건 맛 한번 보세요.
음? 향이. <laughs> 이거는 참깨라면.
참기름이야. <laughs> 참기름이었어 저거. 오, 뭔가 육즙이.
오. 와, 와, 우와.
오, 고기가. 진짜 고기가 들어있어요. 우와. 자, 그러면 try를 해볼까요? 이게 여태까지 먹었던 중에서 맛이 제일 복합적이에요. 그러니까 이게 instant처럼 한 번에 때려박은 맛이 아니라 이 맛들이 레이어를 이루고 있다는 거지.
전 한 3등 정도 주고 싶네요. 고기는 신선하진 않네요.
참치통조림 같았어.
그러니까.
<laughs> 맛은 약간 살짝 스팸 향이 나요. 참치처럼 씹히는 스팸이에요. 이게 닭고기구나. 그래서 결이 이렇군요.
음, 음.
저 오늘 먹은 거는 사실 우리나라 라면을 제외하고는 전부 다 짠 맑은 국물들이었어요.
다음에 오실 초손이님께서는 네, 열심히 하세요. <laughs>
그러면 다음 예고편을 보시죠.
키.